예, 그럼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예, 사무국 아니 아니 아까 저 일괄적으로 한 게 아니고 사무국장 이 부분은 예, 좀 임시추진위원회에서 다시 논의를 해가지고 예, 위촉을 하는 것으로 했으면 어떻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예, 각 분야별 추진위 구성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 부위원장부터 지금 저기 여성 부장까지는 그대로 예, 승인을 해주시고, 예, 사무국장은 예, 나중에 임시, 오늘 임시추진위가 끝나면은 추진위원장님하고 위원회에서 새로 이렇게 예, 선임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저도 지금 사무국을 맡고 있, 있습니다만은 제가 형편상 도저히 시간상 안 될 것 같아서 누가 맡으시면은 또 제가 여기서 적극적으로 협조를 하면서 같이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 사무국장은 차후에 집행부에서 다시 선출을 하는 것으로 하고 의결됐음을 선언합니다. 예, 다음은 행사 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원래 행사 일정도 선정을 사실 어제 오늘 뭐 임시추진위원회 발대식 하는 데서 이렇게 우리 동문 선생님들, 뭐 후배님들 말씀 듣고 선정을 해야 되나, 예, 어제 아니, 하여간 형편상 행사 일정을 다시 잡았습니다. 예, 십일월 일일이 예, 우리 모교 개교 기념일이어서 당초에는 십일월 사일로 하기로 이렇게 저희들이 디데이 잡고 추진을 해왔습니다만은, 예, 저희들이 남평, 남평 석재상을 토요일날 이렇게 방문했습니다. 그래서 기념비 때문에 남평 석재상을 갔더니 기념비를 주문 제작하는데 한 달이, 한 달이나 시간이 걸린답니다. 그래서 예, 비문도 한 달 안에, 한 달 정도 걸린다 하면 도저히 시간도 안 될 것 같고, 또 이렇게 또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향우들의 의견을 존중을 해서, 예, 우리들만의 축제가 아니고 우리 그 좀 널리 그 뭐 서울, 부산, 광주에 이렇게 계신 분들, 그런 동, 동문들까지 예, 다 참여해서 이렇게 하려면은 아무래도 부대 행사까지 같이 진행을 해야 될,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시간이 없어가지고 십이월 구일 예, 둘째 주 토요일로 이렇게 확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 계신 예, 동문들께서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걸로 해서 추진위 발대식은 구성, 추진위 구성 마치고요. 예, 향후 계획에 대해서 제가 우선 좀 몇 가지 말씀 좀 드리고, 예, 또 좋은 의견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아니, 먼저 우리 위원장님이 출석했으니까 먼저 위원장님 인사 말씀 듣고 하실까요?
아, 이제 위원장 인사말 듣고 하십시다.
아이고, <laughs> 정말 어렵습니다. 어려워. 예. 그, 참, 다들 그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정말 어떻게 과연 풀어나가야 될 것인가, 이런 걱정이 매우 앞서요. 그래서 우리, 아, 집행부에서만 꼭 해, 이렇게 움직인 것만 이렇게 따라서 하지 말고 서로 솔선수범해서 좋은 의견 같은 거 이렇게 많이 알려주시고 또 어떤 방법 좋겠다 스스로 좀 이렇게 알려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쪼록 그래도 항상 매번 이렇게 나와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항상 고맙습니다. 같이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향후 계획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리고 또 두 의견을 듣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좀 전에 그 기념비 제작 관련해 가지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 기념비 제작 관련해서 엊그저께 토요일 날, 예, 우리 안재희 사회부장님하고, 예, 그 다음에 우리 송하정 공보부장님을 모시고 셋이서, 예, 나주 남평에 있는 남평석재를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가 뭐 좋은 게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가격 차이가 가격대가 뭐 비싼 것도 있고 또 어느 정도 저렴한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만은, 예, 저희 교정 정문 쪽에다가 이렇게 세울 만한 비를 보니까 약 한 천이삼백만 원, 많게는 천사백만 원 정도 그 가격대면은, 예, 될 것 같고, 또 기초는 또 우리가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초 자리 준비까지 하면은 약 한 천오백만 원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주문 제작 시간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한 달 정도 걸린다 하고요. 그래서 상당히 지금 이것도 급하게 좀 서둘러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남평 가는 길에 저희들이 또 현삼 초등학교가 백 주년 기념을 했다고 해서 현삼 초등학교를 한번 들려봤더니 현삼 초등학교는 이렇게 조각상으로 이렇게 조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모형을 만들어서 있더라고요. 그래서 예, 나중에는 북일 초등학교도 한번 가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해안 동초등학교, 황산, 우수영, 예, 이렇게 현삼, 북일 다섯 군데가 했고, 우리가 여섯 번째로 송지초등학교가 백 주년 기념 행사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안 동초등학교, 우수영, 황산, 예, 북일까지 한번 가서 배치마킹을 한번 하고, 예, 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예, 앞에다가 뭐 기념비도 뭐 써야 되겠지만 또 뒤쪽에다가 기념 그 뭡니까 비문, 비문도 작성을 해야 되는데 아직 비문도 준비가 안 되고, 그래서 지금 송정에 있는 그 문학촌 그 박병두 작가한테, 예, 저 개인적으로 제가 친구, 친구 됩니다만은 일단 작가한테 비문 좀 써주라고 이렇게 해서 부탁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예, 비문 작성대로 한번 검토해서 또 그 부분도 집행부에서 결정을 짓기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은 이제 기수별 명단 확보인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무엇보다도 제일 시급하고 중요한 게 예, 기수별 명단을 확보하는 게 최우선 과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예, 이것은 사무국에서 혼자는 할 수는 없는 일이고, 예, 서울, 광주는 지금 서울, 광주는 향우구 회장님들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기수별로 일부는 지금 정리를 하고 있고, 예, 내일 모레 명절 때 내려오실 때 그 기수별로 정리가 된 명단을 예, 가지고 이렇게 오기로 지금 얘기가 어느 정도 됐습니다만은, 우리 송지 관내에 있는 우리 선생님들께서라도 예, 기수별로 이렇게 좀 명단을 확보를 해서 예, 기부금 투성하는데 좀 협조 좀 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이 행사를 홍보하는데 예, 뭐 문서를 보낸다든가 또 전화 문자로 이렇게 문자 메시지를 보낸다든가 하려면은 예, 제일 먼저 최우선적으로 향후 명단을 좀 적어서 이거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양식을 만들어 가져왔습니다. 저 뒤에 라든가, 라든가. 우선 여기 양식을 우선 만들어 왔으니까요. 어제 임시 모임 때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요. 나이로 사십오 세부터 칠십오 세까지. 그럼 아까 뭐 삼십오 세, 삼십오 기였는가?
삼십오.
삼십오 기부터
칠십오 세.
칠십오, 예?
칠십오 세.
아니, 아니. 사십오 세부터 칠십오 세. 학교 기수로는 삼십오 세부터 칠십오 세, 예, 칠십오 세까지. 예, 그 기수별로 우리 송지에 계신 분들이 우선 대표적으로 이렇게 적어주시면은 그분들한테, 예, 자기 친구분들이니까 그 분들한테 좀 연락을 해서 명단 확보를 좀 받도록 그렇게 하랍니다. 그래서 여기 오신, 우선 여기 오신 분들은 이따 이 명단에다가 자기 해당된 기수에다가 이름을 좀 적어주시면은, 에, 저희들이 집행부에서 연락을 해서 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자기 그 선후배들 뭐 위에 많게는 위로 또 밑으로 이렇게, 에, 이름을 아시면은 이름만 좀 적어주시면은 저희들이 연락을 해가지고 명단 확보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제일 시급한 게 추진위에서 제일 시급한 게 지금 명단 확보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추진위가 구성이 되면은, 에, 앉아있을 시간이 없을 정도로 지금 급하게 움직여야 되는데 이게 지금 참 난감합니다. 예, 한 달 연기를 했다 하더라도 이제 두 달밖에 안 남았는데 두 달 동안에 과연 전체적인 총괄 기획을 해서, 예, 또 예산을 얼마나 기부를 받을 것인지, 예, 이런 부분들이 정리가 되려면 두 달 안에, 예, 이게 과연 가능한가 생각도 듭니다만은 이제 뒤를 돌아볼 시간 없이 앞만 보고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냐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하여간 우리 향후 여러분께, 어, 동문 여러분께서 많이 좀 도와주시고요.
그 다음에 현재 지금 삼십구 회 박대령 선배님, 그 다음에 사십이 회 송명보 선배님, 사십삼 회 천세철 선배님, 사십팔 회 박민규 선배님, 그 다음에 사십구 회 민정열 선배님, 이 기수는 지금 동창회가 아주 잘 운영되고 있는 걸로 이렇게 지금 집행부에서 판단을 해가지고, 에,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집행부에서도 방금 말씀드린 삼십구 회, 사십이 회, 사십삼 회, 사십팔 회, 사십구 회, 에, 회장님이나 총무님께도 좀 널리 홍보를 하셔가지고, 에, 기부금 조성하는데, 에, 많은 협조를 좀 부탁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추진위가 구성되면은 회장님을 비롯해서 뭐 부위원장님, 그다음에 섭외 할 것 없이 서울이고 부산이고 이렇게 밤낮 없이 다니시면서 좀 홍보도 좀 하시고 또 이렇게 기부금 조성도 하는데, 에, 정말 좀 땀나게 이렇게 돌아다녀야 되지 않으면은 남은 두 달 동안에 이 행사를, 에, 추진하기가 좀 어려워지지 않겠냐 생각이 들어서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어제 임시 모임에서 또 책자 발간에 대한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빠른 시일 내에 집행부에서 지명을 해가지고 편집위원회를 구성해서 좀 서둘러야 된다는 생각도 듭니다. 예, 이제 내일부터는 예, 송지초등학교 우리 해당된 아까 십구 개 마을이라고 그랬죠. 십구 개 마을에다가 프랑카드를 좀 기대를 해서 명절 때 사모님들 오시면은 십이월 구일 날 송지초등학교 동문, 어, 개교 백 주년 기념 행사를 하는 것을 홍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프랑카드를 정해가지고 해당된 길목에다가 이렇게 프랑카드를 좀 걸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방금 여기 오기 전에 한 시 사십 분에 이렇게 그 밴드를 확인해 보니까 이백사십구 명이 가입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전에 우리 고영욱 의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은 밴드에 가입하는 순간 이렇게 후원금을, 기부금을 이렇게 받고 어떻게 이해했으면 좋지 않겠냐고 말씀을 하셨는데, 예, 아무튼 우리 행사를 준비함에 있어서는 무엇보다도 뭐 돈이 있어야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일단은 한 구좌를 오만 원을 할 것인지 뭐 십만 원을 할 것인지는 뭐 그냥 설왕설래했습니다만은 그냥 십만 원을 한 구좌를 해가지고, 에, 상황선 뭐 정말 모르겠죠. 상황선 안 정해놓고 한 구좌당 십만 원을 해가지고 후원금을 받도록 이렇게 이제 그 빌디에다도 홍보를 좀 하고 좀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 현재 빌디에도 계좌번호가 나와 있습니다만은 아시는 우리 그 동문들께서는 예, 그 계좌번호에다가 일구자씩, 일구자 이상씩 예, 기부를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에 나오신 우리 저 그 선배님부터 예, 일구자당 일구자 이상씩 기부를 좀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다 말씀드립니다. 예, 기념비 제작하는데도 우선 뭐 성금 계약금을 줘야 될 것 같고 또 이런저런 행, 뭐 행사 준비하려고 해가지고 지금 통장 돈이 하나도 없습니다. 통장 보니까 지금 두 분이 기부를 하셨다고요? 통장에? 예.
그냥 면회서 내놨습니다.
우선 넣는 거예요?
예.
아, 그리고 우선 두 분이 저 돈 하고 해서 우선 저 기념비를 우선 시작을 빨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거 한 달 걸린다고 하니까요. 그래서 그런 걸 하려면은 계약금을 주라는 게 계약금도 없어갖고 지금 오늘이 일정이기 때문에 에, 한 구자 이상씩 좀 기부를 좀 해주길 좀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잘 운영되고 있는 동창회, 아, 기수, 기수별 동창회장님이나 총무님께도 말씀 전해주셔가지고 기부금이 조성될 수 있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드릴 말씀은 이상이고요. 혹시 또 다른 의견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국장님 어제 어제 그 얘기할 때 그 나이 그 연령 칠십오 세까지 삼십오 세 했는데, 그리고 우리는 백 주년 기념 행사를 하면은 뭔 일은 몰라도 송지면에, 송지면에 거주한 송지 초등학생은 초청장을 다 보낼 수 있게끔 만들었대요.